안녕하세요. 리치캣입니다. 이제 막 유튜브를 시작한 초보 채널인데도 지난번에 올린 영상 가난할수록 미국 고배당 월배당 투자를 해야 하는 일곱 가지 이유, 이 영상이 나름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그 내용을 디테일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하고 있는 월배당 고배당 종목은 JEPI, 제피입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월배당 고배당 주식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제이피 모건에서 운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 JEPI가 국내는 물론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주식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다 보니 주가 상승을 통한 수익보다는 안정적인 배당주 쪽으로 투자자들이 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많은 종목 중에서 제가 JEPI를 선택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서 부동산과 같은 자산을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매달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현금 흐름이라면 월급, 월세, 저작권이나 licensing으로 버는 돈, 뭐 다양한 부업을 통해서 얻는 돈 등이 있겠죠. 그 중에서 상대적으로 손쉽게 세팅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미국 월배당 고배당 주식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제 주식 포트폴리오에서 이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종목이 qyld 그리고 JEPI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제가 어떤 물리적인 노력을 들이지 않더라도 스스로 한 달 동안 일을 해서 저에게 따박따박 배당금을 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아이들을 제 아바타라고 생각합니다. JEPI는 고배당이기도 하지만 월배당입니다. 저는 현금 흐름을 목적으로 투자하는 종목은 월배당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매달 들어오는 배당금을 재투자해 복리로 키우는 효과를 보기 위해서입니다. JEPI의 연평균 배당률이 약 십일 퍼센트 정도이니 매달 받아 복리로 키우면 그 효과가 배가 되겠죠. 그에 더해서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도 주가 하방에 대한 방어력이 있다고 평가받으면서 그 인기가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또한 노후의 꾸준한 현금 흐름 파이프라인으로 JEPI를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는 분들이 저를 포함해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왜 JEPI의 배당률이 이렇게 높은가라는 의문이 들 수 있는데요. JEPI는 제이피 모건의 유능한 펀드 매니저가 covered call 방식으로 운영하는 이티에프입니다. 여기에서 covered call 방식까지 설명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추후에 별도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배당률이 높으면 주가 성장성은 낮습니다. 그래서 고배당 주식인 JEPI는 나중에 주식시장이 활황이 되었을 때에는 주가 성장성이 낮을 수 있다는 점을 투자하기 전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음, JEPI를 주가 성장성은 낮지만 그 부분을 배당으로 받는다고 생각하면 좀 이해가 될까요?
고배당의 주가 성장성까지 기대한다면 에스씨에이치디와 같은 다른 배당 성장성 이티에프를 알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커버드콜 고배당 이티에프에 대해 제살 깎아먹기식 투자라고 무조건 비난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실제 qyld를 비롯해 몇 년 동안 커버드콜 이티에프를 투자해 보았는데요. 이건 단순히 장단점으로 볼 것이 아니라 투자 목적이 어디에 있느냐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커버드콜 종목의 투자 목적은 주가 상승보다는 매달 받는 배당금, 즉 현금 흐름에 확실히 방점이 있습니다. 주가 성장성 투자와 배당 투자를 이것 아니면 저것의 관점으로 보면 안 됩니다. 자산 포트폴리오를 얼마나 밸런스 있게 구성하느냐의 문제인데요. 언젠가 저의 전체 자산 투자 포트폴리오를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 성장형 투자 포트폴리오에는 애플, 엔비디아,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가 담겨 있습니다. 저의 경우 이처럼 주가 성장성 포트폴리오는 이미 충분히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현금 흐름 창출을 위한 포트폴리오로 고배당, 월배당인 JEPI를 선택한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성장과 배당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앞당기는데 조금이라도 도움되길 바랍니다. 저 또한 더 부자 직장인이 되기 위해 이렇게 영상으로 기록하고 여러분들과 공유하면서 시너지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